자, 그러면은 저희가 마비 제 채널을 10년 전에 있는 결과를 보겠습니다. 자, 10년 전. 아, 다음은요, 이제 플레이 환경 개선인데, 바쁜 시간 쪼개서 마비하는 분들이 많은데 브리를 피통이 너무 커서 불편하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여기서 그럼 좀 궁금한 게 있습니다. 마비노기 유저들 나이대가 높아졌나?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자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먼저 마비노기 10대 아니 뭐 20대는 있나? 수능 이벤트를 우리가 하는 유저들이 있나? 뭐 비공식 통계에 따르면 마비노기 유저 평균 34세다. 오, 비공식 통계 그거 뭐죠? 한번 말씀해 주세요. 나이대가 일단은 적지는 않다. 당연히 높다. 그래서 이거를 뭐 수치적으로 가져올 때가 어디 없나 싶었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 좀 그냥 재미로 참고로 뭘 가져왔냐면은 제 유튜브 채널 지수를 가져왔습니다. 왜냐? 로젠젠 유튜브가 장점이 뭐냐면 10년 넘게 마비노기만 팠어요. 그래서 마비노기의 유저층이 좀 나온데, 에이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해요? 라고 하겠지만 여러분들 그게 있습니다. 우리가 헌혈 피 검사할 때 피를 다 뽑아서 검사합니까? 아니죠. 일부만 뽑아서 검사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그래서 유튜브 채널 지수를 보면은, 자, 먼저 2024년 1년짜리입니다. 1년. 자, 1년인데 여성 20%, 남성 80%, 그 다음에 18세에서 24세가 한 30%고요. 25세에서 34세가 46.7%, 35세에서 44세가 12% 이렇게 되는데, 뭐 대부분 25세에서 34세이신 분들이 한 46% 절반 정도 가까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저희가 마비 제 채널을 10년 전에 있는 결과를 보겠습니다. 자, 10년 전 어떻게 될까요? 자, 10년 전 결과를 볼까요? 10년 전 결과를 보시면은 만 18세에서 24세가 72%, 25세에서 34세가 23.6%. 자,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죠? 그래서 제가 비교를 가져왔습니다. 자, 왼쪽이 2014년도고요. 오른쪽이 2025년도, 24년도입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여기에 계신 이 만 18세에서 24세 여기 분들이 그대로 자라서 요렇게 그 지수가 올라왔다. 요렇게 하면 좀 모르니까 요렇게 펜으로 딱 요렇게 그대로 올라오셨다. 신규가 없다. 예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예, 이렇게 올랐고, 이제 여기 계셨던 분들도 이렇게 가셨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냐? 여기는 좀 떠나셨겠죠? 예, 여기는 좀 떠나셨을 거고 <laughs> 여기는 좀 사라지시거나 없어지셨을 가능성이 좀 큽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있던 인구층이 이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좀 늘어났다. 이렇게 보시면 <laughs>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떠난 12%입니다. 자, 그래서 중요한 게 있어요, 진짜 여러분들. 그래서 뭐냐, 골드 소비처보다 더 급한 거는 <laughs> 밀레시안의 고령화. 그들은 현실에서는 불사의 존재가 아니다. <laughs> 이 사실 이 대한민국의 이 고령화처럼 밀레시안의 고령화도 또 문제인 것 같다. 환생 좀 시켜줘 에고 허리야 하신데 요거 참 좀 난감하죠? 마비노기 측에서도 좀 어린 분들을 잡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손가락이 아파 사냥을 못하겠다 경우나 진짜 그쵸. 좀 씁쓸합니다. 예, 씁쓸한 결과를 두고 일단은 계속 말하면은, 자, 30세 밀레시안 평균 일과입니다. 평균 일과, 대충 평균 일과가 직장 다니면서 오후 7시 퇴근해요. 집에 오면 뭐 오후 8시 이전이겠죠. 그쵸, 여러분들? 언리얼 되기 전까지 어린 사람 못 와요. 자, 근데 씻고 밥 먹고 설거지 하면은 오후 9시에서 9시 반 정도 됩니다. 힘들어 죽겠는데 이때부터 게임을 하고 싶어요. 마비노기 하고 싶어요. 그러면 이제 오후 10시부터 12시까지 이제 마비노기 좀 하다가 기절하는 거예요. 한 2시간 남짓 플레이. 시간이 너무 짧아요. 언제 게임합니까 이거 진짜 그죠? 응? 저희 집에 CCTV 다셨나요? <laughs> 자, 이게 뭐가 문제냐. 근데 2시간 동안 마비노기 풀로 하냐? 그것도 아니에요. 보세요, 여러분들. 어릴 때는 막 1분만 더 밤늦게 밤새서 하고 뭐 그냥 했다가 성인 되고 어떻습니까? 아, 한 판 끝났다. 이제 자야지. 끝났어. 저도 요즘 이러거든요. 저도 스타크래프트 대바대 한 판 하고 끄고 막 그래요. 힘드니까. 다른 거 해야 되니까. 요런 모습입니다. 시간 없고 체력도 없습니다.